근데 확실히 베인이 요새 좋긴 좋아요. 보통 이 오피지 합계는 구라를 보통 안 쳐. 이, 거기 베인이 일 tier란 소리는 지금 존엄이란 소리야. 어, 이 루시안 베인 십일은 지금 존엄이란 소리인데 그만큼 좀 충도 많다. 음, 그만, 여기는 보통 이제 좀 지표가 좀 옳아요. 음, 자이라가 왜 존엄인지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. 자이라 가볼까? 얘가 왜 일 tier지? 핑률은 낮아요. 왜 일 tier일까? 딜이 그냥 졸라 센가? 한번 가볼까? 아니야, 장인들이 하면은 안 올라가요. 이거는 아무리 장인들이 해도 안 올라가. 후과랑 달라가지고 이거는 집게야, 집게. 플레이 이상 싹 집게라서. 어, 킹성이랑 수학이거든요. 근데 킹성이 좀 좋은 것 같아. 무난해, 무난히 짤짤이 좋아요. 쿨감 들고. 네, 아이번은 거의 안 나오죠. 왜냐하면 넘나 초식이라서 요새 정글은 그냥 암살이 대세인데. 호에? 인베 왔다. 아이번 주제에 인베 왔음! 어이, 이럴 수가. 아이번 주제에 인베를? 초식, 초식이 인베를 와?
더 가까이.
왜 라인을 버리고 쇼를 하는 것이지? 이건 뭐지? 일 렙 아이번이잖아. 뒤질래? 소라카 아무리 세도 안 돼. 아이번 주제에. 내가 요즘 일 tier 자이라다. 일 tier 자이라 유성훈.
First blood.
아, 아이번의 갱킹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내려갔다. 유생꽃. 아이번 랭가네. 그래봤자 랭가입니다. 랭가 커봤자 랭가다. 알았어? 이거나 드세요.
놀려고
요렇게 이렇게 압박할 수 있는 이유는 상대 정글이 아이번이기 때문이다. 와봤자 그냥 풀떼기. 편하네요.
제흘리님 군킬 만원 어때요?
알겠습니다. 궁킬 욕심만 안 낸다. 한 궁킬 세 번 정도? 어, 궁킬 세 번만 하고 싶네. 리산드라 배리어다. 소라카. 그렇지. 좋았다. 무조건 이제 그냥 죽여야 돼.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소라카를 먼저 잡아야 된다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데 그냥 먼저 죽이면 됩니다. 요새 자이라가 뜨는 이유를 알겠다.
조심하.
이 방패를 까먹기 위해서 초반에 졸라 세게 때리고 이걸로 snowball 굴린다. 아, 그런 메타에 지금 최적화돼 있지. 그래서 자이라가 지금 존엄인가봐. 돈을 많이 번다.
와든가. No ward. 깊숙이 E Q. 좋아, 배리어 뺐다. 그럼 잡아. 배리어 해도 별로 안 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내가 강한 것인가? 느껴지십니까? 힘의 차이. 어, 방어막을 썼는데도 사라지네. 이. 아, 나 극딜 그냥 막아! 못 잡아도 피 까놓자.
가까이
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렌가 콤보가 좀 센가, 센가 보네. 딱 그뿐이야. 뭐지 이것도? 죽을래? 돌아가자 봐. 라카 잡으세요 그냥.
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니?
야, 라카 잡았나? 아이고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이득. 나도 쎄. 라카가 생각보다 오래 오래 살았네.
난 연약한 꽃이란다.
미리 말합니다. 걔 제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지를 하고요. 음, 핑화다. 오면 뒤진다. 그냥 뒤진다. 똥침하면 그냥 킬이에요. 아, 와드? 소라카 킬이다.
적을
잡아. 렌가를 잡아. 잡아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터? 유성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호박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좀 센데? 자이라 조넨 센데? 뭐지? 어어어어. 사디니 형아는 좀 조냐 누를 뻔했다. 이제 집에 가자. 사밖에. 여기까지. 앙 좋아. 까비. 어, 좋은데? 어? 조넨 강한? 음. 응? 뭐지? 뭐지? 죽여달라는 건가? 사라지십시오. 뭐지 이 소라카는? 뭐지? 사라지십시오. 궁킬인가? 어. 궁킬 포함인? 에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번이 커봤자 아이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어! 아! 어! 나는 죽었어.
아, 씨, 안 죽네. 아, 근데 이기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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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못 이기네. 이기죠? 이기죠? 어, 이기죠. 다치게. 이거 좀 짱나다, 데이지. 어, 데이지 열받아. 야, 데이지한테 죽으면 어떡해! 데이지 무시하면 안 돼! 미친 골렘이야, 저거. 조심해, 저 미친 골렘이야! 어, 야, 저거 미친 골렘이야! 조정을 못하네? 죽어야지, 저. 우와! 나이스! 데이지가 뭔 죄죠? 어, 저 골렘이 셉니다. 야! 뭐야! 어휴, 야, 렉사이 죽어가는데? 야, 부시렌가 좀 짱난다. 그래도 이겨요. 그래봤자 아이번. 음, 어우, 야. 어우, 야. 그래봤자 아이번. 이지. 여러분들, 식물이 세봤자 동물을 못 이깁니다. 자연의 섭리야. 헛, 갈게.
포탑을 파괴.
내려가자. 허여운 아이번.
자이라, 복원 올랐네.
이 골렘 잡아. 호구다 그럼. 골렘 잡으면 그냥 호구야. 야, 이걸 날아간다고? 아! 궁킬 확정! 이거는 사 퍼센트. 버려라. 와, 랭거! 하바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역시 자이라 좋아. 요새 리산드라가 뜨는 이유지. 역겹게 안 죽어. 역겹게 안 죽어.
또 가까이
어, 지금 근데 렉사이가 아, 정글 좀 차이네요. 어, 정글이 잘 봐줬어. 아이번이 bottom을 한 번도 안 하잖아. 한 번도 안 해가지고 <laughs> 편했어. 소라칸데 아주 편했어. 아, 바론 감시하고 있네. 시야가 없다는 증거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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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 있네! 안 죽어, 그냥 안 죽어! 아, 칼리가 없네. 카이사형 가능? 카이사형! 카이사형! 가능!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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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저 트리플
렝가가 저긴 좀 세네. 렝가 조합이네. 렝가가 좀 셉니다. 이기나? 어, 이기겠디? 이기겠디? 그치, 도망가야죠, 고양이. 근데 죽였을 것 같은데, 그지? 죽이지 않나? 존나 못하네, 아칼리. 어, 괜찮아. 아, 타워 역겹다. 타워으로 개역겹다, 이거. <laughs> 와, 개역겹다. 그렇지, 카사딘! 카사딘 잡아라! 공짜 이번 난. 꼭! 렝가 궁동안. 그렇지. 잡아라.
넌 맛있고.
잡았게! 날아오르시지. 졸라 잘, 잘가. 뭐해? 뭐해, 임마! 도망쳐! 도망쳐, 응. 개하게. 헛.
용룰렛 한 번 더 기회 드립니다. 삼십오 번 장로 제외.
용룰렛이요? 용이 될까? 빠오르세요! 승천! 카사딘 잡아주고. 안 죽네. 렝가 잡아주고.
형 어제 분식집 한 것 먹었어.
렝가 잡아주고.
이제 여왕님 뿐이지.
전멸이. 네. 힙!
나도 시.
내가 끝! 엣지 있는데 화력. 자이라가 요새 날아다니는 이유가 있나 보네요. 괜찮한데. 야? 야. 음, good, good, good. 아찌 있었죠? 아, 아찌 있었죠? 딜 상위권 스멜이야. 팍팍 나 지금. 음, 음, 스멜, 스멜. 음. 카이사 주죠. 카이사 잘했습니다. 어, 아니네? 카이사가 딜을 졸래 잘했구나. 야, 난 크게 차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압도적이구만, 게이사. 압도적이요?
내 눈엔 두 개였는데 궁킬.
아,
제보자 안 받아요.
하니보텔리님 이만원 고맙습니다. 궁킬 애지긴 했죠? 어, 자이라 간만에 하니까 좋네요. 괜히 일 티어가 아니다. 요새 떠오르는 애가 아니다. 명예 두 개 받기가 어려운데 자이라 상당히 잘했나봐. 어, 개꿀스? 유생꽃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어어어. 아!
유성꽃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, 유성꽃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.